응? 아저씨, 아저씨는 왜 마스크 안 쓰고 계세요?
아, 마스크 없어. 그리고 마스크 그거 꼭 써야 되나?
음, 마스크가 없으시구나. 짜잔! 제가 하나 드릴게요. 쓰세요.
아, 됐어. 답답하고 습해서 싫어. 나 하나 안 쓴다고 어찌 되겠어?
음, 아저씨.
뭐?
음, 마스크 써주세요.
<clears throat> 뭐 써, 써보도록 할까? 음.
감사합니다. 응, 거기 마스크 안 쓰신 분.
어, 아저씨, 마, 마스크 좀 써주세요. 뭐? 왜? 어, 음, 마, 마스크 써야 하는데, 어. 귀찮게 하지 말고 저리 가. 마, 마스크, 마스크.
아, 이, 이 자식 뭐야?
아, 알았어, 쓴다고. 이봐, 마스크 좀 쓰라고. 사람 많은데 뭐 하는 거야? 뭐? 이봐? 야, 너 뭐라고 했어? 사람이면 사람답게 마스크 좀 쓰라고! 마스크 좀 쓰고 다니라고! 도대체 왜 안 쓰고 다니는 거야? 이런 개씨를! 눈썹 낀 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피해를 보는지 알아, 이 개새끼야!
아저씨, 마스크의 유래를 아시나요?
아이, 깜짝이야.
뭐? 마스크는 원래 거즈로 만들었어요. 천구백십구 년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페인 감기, 즉 인플루엔자가 유행했을 때부터 사용되었는데 이는 마스크로 감기를 예방하기 위한 발상이지만 찬 공기를 직접 들이마신 결과 비강이나 구강 내 저항력이 약해져서 감기에 잘 걸리게 되는 것을 피할 수 있어도.
아, 아니, 자, 자, 참, 자, 그만! 알았어, 제발 그만해! 아, 알았어, 어? 쓴다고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